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50대, 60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주제 로맨스 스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들어 로맨스 스캠 피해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특히 중장년층이 주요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로맨스 스캠이 무엇인지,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떤 피해가 발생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로맨스 스캠이 뭔지부터 알아볼게요. 로맨스 스캠은 로맨스와 스캠, 사기의 합성어로 누군가가 연애 감정을 가장해서 상대방의 신뢰를 얻은 뒤 돈이나 개인정보를 빼내는 사기 수법입니다. 쉽게 말해 연애를 빙자한 사기죠. 이건 단순히 돈을 요구하는 것뿐 아니라 피해자의 은행 계좌, 신용카드 정보, 심지어 개인 신분 정보를 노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50대, 60대 분들이 타겟이 되는 이유는 뭘까요? 이 연령대는 경제적 여유가 있거나 은퇴 후 새로운 인간관계를 찾고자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또 스마트폰이나 SNS를 이제 막 시작한 분들이 많아서 온라인에서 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사기꾼들은 이런 점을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로맨스 스캠은 주로 SNS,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소개팅 앱 틴더, 위피 등 또는 메신저를 통해 시작됩니다. 사기꾼은 매력적인 프로필 사진을 사용하고 외국인, 특히 미국인, 유럽인, 군인, 의사, 사업가 같은 신분을 사칭하며 접근해요. 처음엔 달콤한 말로 신뢰를 쌓고 점차 돈을 요구하거나 이상한 투자 제안을 하죠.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로맨스 스캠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사례는 50대 여성 어씨의 이야기입니다. 어씨는 페이스북에서 한 남성으로부터 친구 신청을 받았어요. 그는 자신을 이라크에 파병된 미국 군인이라고 소개했죠. 프로필 사진은 잘생긴 금발의 백인 남성, 게다가 매너 좋고 다정한 말투로 매일 메시지를 보냈어요. 어씨는 처음엔 의심했지만 이 남성이 매일 당신이 내 유일한 위로야 라며 감정을 표현하자 점차 마음을 열었어요. 두 달쯤 지나자 남성은 군에서 은퇴하면 한국에 가서 당신과 결혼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이라크에서 귀중품을 보냈는데 세관에서 택배비를 내야 한다며 어씨에게 2천만 원을 송금해 달라고 부탁했어요. 어씨는 사랑에 빠진 마음에 돈을 보냈지만 이후 남성은 추가로 돈을 요구했고 결국 연락이 끊겼습니다. 어씨가 잃은 돈은 총 5천만 원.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남성은 미국인이 아니라 나이지리아에 있는 사기 조직원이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보듯 로맨스 스캠은 가짜 신분과 감정적 교류를 이용해 피해자를 속이는 게 특징이에요. 특히 외국인을 사칭하며 전쟁 지역에 있다거나 급한 상황이라며 돈을 요구하는 패턴이 흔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60대 남성 B씨의 이야기입니다. B씨는 페이스북에서 우크라이나 여군이라고 소개한 여성과 연락을 시작했어요. 이 여성은 전쟁 때문에 힘들지만 한국에서 새 삶을 시작하고 싶다며 B씨와 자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녀는 매력적인 사진과 다정한 말투로 B씨의 신뢰를 얻었죠. 몇 주 뒤 여성은 석유 사업 투자로 큰 돈을 벌었는데 전쟁 중이라 돈을 보관할 곳이 없다며 B씨에게 1억 원을 송금해 달라고 요청했어요. 대신 보관료로 큰 돈을 주겠다고 약속했죠. B씨는 은행에서 송금을 시도했지만 다행히 은행 직원이 이상한 점을 눈치채고 경찰에 신고해 피해를 막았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사례에서 많은 분들이 수천만 원, 심지어 수억 원을 잃었어요. 이 사례는 로맨스 스캠이 단순히 돈을 요구하는데 그치지 않고 가짜 투자 제안이나 암호화폐 사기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2023년 국가정보원에 따르면 로맨스 스캠 피해액이 55억 원을 넘었고 피해 신고 건수도 4년 만에 4배로 늘었다고 해요. 마지막 사례는 연예인 김상혁 씨의 이야기입니다. 2023년 유튜브 채널 남다리맥에서 김상혁 씨는 자신이 로맨스 스캠 피해를 당했다고 고백했어요. 그는 SNS에서 한 사람과 펜팔처럼 대화를 나누다가 그 사람이 암호화폐 지갑에 돈을 넣으면 배당금을 준다고 제안하자 100만 원을 투자했죠. 놀랍게도 처음엔 실제로 배당금이 입금됐어요. 그래서 신뢰가 쌓인 김상혁 씨는 추가로 2천만 원을 투자했지만 그 후 연락이 끊기고 돈을 모두 잃었어요. 이 사례는 로맨스 스캠이 초기 소액 배당으로 신뢰를 쌓은 뒤 큰 돈을 요구하는 수법, 이른바 돼지도살 pig butchering 사기를 보여줍니다. 연예인처럼 경계심이 높은 사람도 당할 만큼 이 사기는 치밀하고 설득력 있게 진행됩니다. 이제 로맨스 스캠의 위험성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금전적 피해가 큽니다.
2021년 미국 연방거래위원회 보고에 따르면 로맨스 스캠 피해액이 5억 4,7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6,500억 원에 달했어요. 한국에서도 2023년 피해액이 55억 원을 넘었죠. 평균 피해액은 1억 원에 이를 정도로 한 번 당하면 큰 돈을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개인정보 유출 위험입니다. 사기꾼은 주민등록번호, 은행 계좌, 신용카드 정보를 빼내거나 심지어 피해자의 웹캠을 해킹해 협박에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런 정보가 유출되면 추가적인 사기나 신분 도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정서적 피해입니다. 로맨스 스캠은 연애 감정을 이용하기 때문에 피해자들은 돈뿐 아니라 신뢰와 감정을 잃어요. 한 피해자는 외로워서 당한 게 아니라 인간적인 믿음을 이용당한 거라 창피하다고 했어요. 이런 감정적 상처는 돈보다 더 깊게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럼 로맨스 스캠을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경고 신호를 알려드릴게요. 너무 빠른 감정 표현은 위험합니다. 만난 지 며칠 만에 사랑해, 결혼하고 싶어 같은 말을 하면 의심하세요. 진짜 관계는 시간이 걸리죠. 영상통화나 직접 만남을 계속 거절하거나 핑계를 대는 경우는 위험 신호입니다. 병원비가 필요하다, 택배비를 내야 한다, 투자 기회가 있다며 돈을 요구하면 절대 보내지 마세요. 군인, 의사, 외국 사업가 등 매력적인 신분을 내세우지만 이메일, 신분증 등을 요구하면 보여주지 못해요. 이상한 연락수단 카카오톡, 텔레그램 같은 비주류 메신저를 고집하거나 해외 번호로 연락하는 경우도 의심스럽습니다. 로맨스 스캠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실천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분 확인, 상대방의 사진을 구글 이미지 검색으로 확인하세요. 다른 사람의 사진을 도용한 경우가 많아요. 또 영상통화를 제안해 실제 사람인지 확인하세요. 절대 낯선 사람에게 돈을 보내지 마세요. 특히 해외 송금은 절대 금물입니다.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비밀번호 같은 민감한 정보는 절대 공유하지 마세요. 틴더, 위피 같은 소개팅 앱은 사기꾼이 많을 수 있으니 프로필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새로운 사람과 돈 관련 이야기를 할 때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먼저 상의하세요. 제3자의 시선이 위험을 알아챌 수 있어요. 만약 피해를 당했다면 즉시 경찰서나 사이버범죄 신고 시스템에 신고하세요. 빠른 신고가 피해 회복 가능성을 높입니다.
또 은행에 연락해 계좌 동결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해요. 50대, 60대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이 연령대는 경제적 여유가 있거나 은퇴 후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사기꾼들은 이런 점을 노려요. 예를 들어 2024년 MBC 실화탐사대에서 소개된 80대 여성은 15억 원을 잃었어요. 그녀는 부동산 투자로 모은 자산을 사기꾼에게 송금했죠. 이처럼 중장년층은 큰 돈을 잃을 위험이 높습니다. 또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가짜 프로필이나 조작된 메시지를 알아채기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영상을 통해 경고 신호를 알게 되셨으니 조금만 주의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로맨스 스캠의 정의와 실제 사례, 그리고 예방법을 알아봤습니다. 50대, 60대 여러분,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건 멋진 일이지만 항상 경계심을 가지세요. 너무 달콤한 말은 의심하세요. 이 문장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진짜 사랑은 서두르지 않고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 주변에 로맨스 스캠 피해를 겪은 분이나 의심스러운 상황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경각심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